너프 영향 큰 거 같냐고. 그게 그거 된 거니까. 뭐야 이 테트리스. 설마 류제홍이야? 아니지? 재홍이 아니지 재홍이. 여기서 한마디 하면 돼. 재홍이야? 원래 저러면은 욕 박으면서 이제 뭐라 하는데. <laughs> 어허, 맞나 보네. <laughs> 재홍아!
방벽질 해볼게.
이번 판 승리 시
라인 디바.
방벽질.
10,000원.
아, 방패 똑바로 들어!
빙벽.
트레 사운드.
<laughs> 빙벽.
왜 싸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laughs> 방벽질.
트레.
트레. 우리 하나 케어. 트레 노리고.
님들 저 방벽질 보시거든요. 위도우 나옴. 위도우 어딘지 안 보임.
나이스.
나이스.
트레 내려와도 돼요.
디바 좀 긁어주자.
위도우가 안 보여주 없는데.
위도우 오른쪽 아래, 우리 오른쪽 아래, 위도우 오른쪽 아래.
위도우 오른쪽 아래래. 계속 보인다. 정면 야타까지 있다. 우리 한조.
저 케어 한 번만요.
케어 좀.
내려갈게.
위도우 아마 하나 줬어. 위도우 아마 줬어. 우리 라인 싸움 붙는다. 도와주러 갈게.
아, 총갈. 아, 총갈.
방벽질 하는 중.
나랑 라인 아래에 있어. 오, 노빠꾼데.
위도 정면, 위도 메인.
야, 위도우 왼쪽, 왼쪽.
위도 왼쪽 2층. 위도 왼쪽 2층. 위도 왼쪽 2층.
나 힐 돼? 안 되네.
어, 힐댐 힐댐 힐댐. 아나 힐댐.
트레 역행 퍼짐.
그 라인 싸움 좀 도와줄게.
위도우 저기. 트래커.
라인 형!
아, 총갈. 우리 라인 힐 밴이야.
내가 막아줄게!
야, 브리님,
우리
라인 케어했다. 디바 힐 밴.
나 뒤진다.
아마
어, 불이 살렸어.
뭐야, 오케이. 나 뽕 받았다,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앞에 있지 마요, 브리님.
피가 안 된,
잘못 주셨나 본데.
하나 이제 뽕 온다, 뽕 온다.
나이스. 아, 총갈, 총갈, 총갈. 위도님 총갈이다.
아나 아마 줬어. 아, 아나래. 위도 아마 줬어.
아나 저기 뒤에.
위도 힐밴도 빠졌다, 힐밴도 빠졌다.
방벽질 중.
좀 잘 먹어줄게, 잘 먹어줄게.
오케이.
위도 정면 이거 밀어버려. 아, 뭐야, 못 맞췄는데. 근데 이제 뽕에다가 탱커공 온다. 뽕에다가 탱커공.
아, 총갈, 아, 총갈.
펄스 50 정도. 확실히 와, 확실히.
안 보여.
나 여기 힐 한 번만.
그게 안 보임. 아마 한줄 아마 하나.
확인.
우리 위도 아마 하나 줄게. 거기 트레 간다.
아프지 않아.
위도 월핵이다.
위도우 여기.
내가 켜줄게 이거.
지랄! 와! 이거는 좀 너무했지.
소리 들리는데. 우리 라인
야, 초월 뺐는데?
케어 해줄게, 케어 해줄게.
힐 밴 넣었는데?
에, 아, 라인 방밀 못했다.
나이스.
한 방밀 더 넣어줄게, 방밀 더 넣어줄게. 라인 잡아봐, 라인 잡아봐, 라인 잡아봐.
라인 잡으면 이김.
위도 아마 줬어? 위도 아마 준 거야 그거.
위도우, 우리 위도우 케어해봐.
트레, 트레, 트레. 아니, 트레 안 와. 아, 나 왜 계속 딴 말하지?
쟤네 초월망치, 쟤네 초월망치, 초월망치 뺐다.
초월 망치 자포. 아, 자포 아닌데?
펄방치가 아니고, 쟤네, 야타 있었어?
어, 브리로 뺐겠네? 오케이.
어, 그래.
왜, 초월 뺀 건 맞잖아.
뽕자포 돌겠다, 뽕자포.
미안해, 탭 안 눌렀어.
오케이. 망치랑 위도우랑 트레 궁 있고, 이거 지금.
자폭도 뺐다.
어.
아나.
도망가.
이거 왼쪽 트레 아래 온다 이거. 이제 펄스 할 수 저거. 라인 때려줄게. 라인 싸움 도와줄게. 라인 싸움 도와줄게. 부착 조심, 부착 조심.
나만 안 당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위도 왼쪽 아래.
위도 왼쪽.
힐 한 번만.
안 성갈.
안 보이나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 위도 위치 보이지? 우리 라인 싸움 도와주러.
야, 브리 방벽 터졌다.
라인 안 보여.
우리 라인 터졌는데. 아까비.
내 뽕 어디 갔노?
없어졌어. 버그.
까비.
야, 디바 필. 디바 왼쪽 1. 야, 4분이나 막았다.
야.
우리 많이 먹었다.
와, 야, 잡아줘.
야, 4분이나 막았네.
야, 리스폰만 안 꼬이면 되는데.
아, 잡아줘.
아마 줬는데 바로 맞았네.
그렇지.
위도 너프 체감이 좀 드는구만.
왼쪽!
아나 왼쪽.
위도 뭐래? 나 살릴게.
왼쪽에서 위도 사운드.
야, 위도 왼쪽 사운드.
위도 온다. 위도 왼쪽 온다. 위도 왼쪽 온다.
나에게 힐 한 번만. 나이스.
나이스.
아마 줄게. 아마. 한조 아마?
나에게 힐 한 번만. 포키 하나 빠짐.
아야, 이거 맞추면 안 된대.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라인 압박해. 라인 싸움 해줄게.
야, 이거 봐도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좀만 더
저가
싹다 1배.
압박해도 될 것 같은데?
도짝이 구도다. 도짝이 구도다.
얘들아, 우리 좀만 더.
아, 성갈.
나이스.
오.
빅 쉐러.
휴즈다 휴즈.
디바까지. 디바까지. 야, 디바 잡지 말아줘.
왜 잡아?
나이스. 아야 나이스. 라인 차이.
아, 방벽들 차이, 방벽들 차이. No no, 방벽들 차이.
<laughs> 한번 해주고 나도.
<laughs> 인정.
멘탈 공략. 뽕에다 망치 돌고 자폭 70. 랠리도 이제 70 돈다.
수면 빠졌다. 방벽들. 야, 왼쪽에 한조.
이거 이번 턴에 우리 랠리 해야 돼.
야, 쟤네 위안 다 왼쪽인데? 이거 방벽들 해봐.
방법딜 해줘줘. 얘네 2층 올라온다.
방벽들 계속 하는 중.
이거 망치 있어요 라인에.
강남 핀다, 나.
라인 싸움 최대한 도와줄게.
끼었어, 라인. 개새끼야, 누가 끼었어?
힐 밴 나가나?
야, 본대 쪽에 하고 나 플랭킹 해볼게.
아! 라인 형! 아니
와.
한조가 있다고?
라인 나눔 빠짐.
끼었어, 끼우지 마.
힐러궁 망치 빠졌는데.
나 총갈이야, 라인아.
깨우지 말라면 바로 깨우는 되지.
나 가는 중이야. 한조 브리 가는 중.
힐 더 줘, 씨발.
자폭 용 돈다. 자폭 용. 나머지 다 빠졌어.
아,
뭐야 우리 용으로 가는 건가?
아이고.
야, 나 힐 다 들어갔다. 이거 해줘.
원유 죽었다.
이거 아마야?
나이스, 레.
어? 방금 허공을 가른 것 같은데?
아! 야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위도!
야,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야.
아나페일.
용도 빠졌거든 방금? 아 우리 용이었나?
아니야, 상대용이야, 상대용이야.
형 오케이 오케이. 자폭 하나 자폭 하나.
야, 한조 2층인 것 같은데? 얘들아, 한조 여기 다 선다. 야, 나 케어 한 번만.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알려줘. 우리 하나 가는 중, 하나 가는 중, 하나 가는 중.
좀만 살아야 될 듯? 위도 아마 내가 주고 우리 라인 죽은 라인 형 나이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건가? 이게? 왼쪽이 밀자. 왼쪽이 밀실? 이거 한조?
나 총갈.
한조 왼쪽 밀어.
한조 필, 한조 컷.
한조 밀어. 아머 줄게. 한조 아머 줄게. 라인 싸움 도와줄게.
위도우 컷.
나 산다, 나 산다.
야 뽕 망치 돈다. 망치 돈다.
우리 하나 산다, 힐 안 돼.
돈다 이거.
아나도 컷.
망치 돌아. 망치 돌아.
브리.
맞죠 맞죠 맞죠.
아, 굿. 아, 이게 flanking 각. 야꿀?
쏘아리.
부부 차이는 뭐야? 디바 차이?
디바 차이?
아하.
이러고 지면은 뭐 그냥 다 같이 죽어야지.
<laughs> 야, 근데 위도우 체감 돼? 나 모르겠어. 방벽질 중. 야, 위도우 저기 뒤에서 그거 되던데? 야, 저기 터렛 중 위도우. 나도 할래, 터렛. 나도 터렛 할래. 내 방벽딜이 더 세다.
위도 아마 하나 줬어. 이거 내 방벽을 이용해.
야, 브리 방벽 깨졌어.
나이스!
방벽딜은 한 거야.
나이스.
그렇지, 이거야.
엄청난 콤비였다. 오른쪽 2층 먹었다.
나 여기 왼쪽 오른쪽 자리 잡는다.
난 라인 싸움 도와줄게 1층에서.
선생님들 살려주세요. 여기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여기 아나가
갈 수 있나? 아,
난 안 돼, 난 안 돼, 안 돼.
저 죽여요.
난 안 갈게, 난 안 갈게.
와주셔야 되는데.
한쪽 개피.
이 암호가 안 보여. 암호 죽여, 암호 죽여.
으아!
야, 힐 밴 많은데? 우리 근데 디바가 서자고 됐네. 야, 이거 오른쪽 2층 먹어.
우리 여기 입구 깡 막자. 이거 여기 나오는 거 깡 막아.
야, 위도우 내가 더
나오는 거 깡 막아. 안 되나?
방벽딜 하는 중.
우리 한조띵.
아나 힐 빠졌다.
야, 왼쪽에 여기 한조 있는데? 왼쪽에 한조 밀면 안 되나?
나이스. 왼쪽 한조.
한조 밀면 안 되나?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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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거 라인 나이스. 이거 라인 잡죠?
라인 받는 중.
이 녀석 잡아.
라인 봐줘. 밀어 밀어 밀어. 라인 밀어.
죽여.
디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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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원.
아하. 힐 밴 빠졌다.
우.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위도 왼쪽에.
화물 밀어, 화물.
강렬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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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이거 불이 정말 빠진 거야. 아낄게 일부러. <laughs>
페르세우스.
오.
대민짱.
버그인가? 저 아마 하나 더.
방벽딜 중.
어!
뭐야? 야, 한조 어디 갔냐?
아.
야, 뭐야?
닥쳐!
아, 딜러 사이 존나 뜨네. <laughs> 우리 라인 뭐해?
뭐야? 야, 왼쪽에 야, 한조 돌았다. 잘 가라.
나 누웠어, 나 누웠어.
라인 어딨죠? 저희 라인 어딨죠?
아, 라인 차이.
사랑은 열린 문인데? 사랑은 열린 문.
망치 빠짐, 망치. 망치 용 빠졌어요.
그러게. 근데 궁 왜 있냐?
나머지 다 돌 듯.
야, 이거 뭐냐 이거? 대민짱 그러고 있으면 안 되지.
아무 하나.
어, 뭐야? 아비.
라인 싸움 도와줄게 난. 진짜.
여기 2층 자리 박아줄게. 야, 위도 저기 아래.
야, 이거 위도 보이지? 위도 보이지?
오?
어?
야, 방벽, 야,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방밀 넣어줄게, 방밀 넣어. 어, 맞돌, 맞돌. 아, 조졌다 이거.
준호야!
야, 뒤에 앉아, 뒤에 앉아, 뒤에 앉아.
<laughs>
선생님, 한 번만요.
뽕렐리 망치. 용. 뽕렐리 망치 용. 자폭 남은 듯.
뽕 랠리. 확인.
아, 망치 우리 거였지? 아,
랠리 안 와도 괜찮지 않나?
탱커공. 탱커공밖에 안 남았어요.
얘네
뽕엘리.
뽕렐리 용, 뽕렐리 용.
뭐 아무것도 없어.
나이스. 야, 오른쪽 각 먹을래 내가.
안 와도 좋아.
아이, 위도우가 먹어라.
아나형, 아나형 나 뒤에.
나 본대 있을게.
나 위도한테 한 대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엉덩이.
디바 매트릭스 빠짐. 화강 빠짐. 위도우 궁 52초까지.
내려 키면서 가자. 템포 빠르게. 한조 1층이야 지금. 라인 싸움.
나이스. 야, 방벽 민다 이거.
아, 우리 1변이다.
야, 저거 한조 못 보니? 방벽들.
방밀 넣어줄게 이거 방밀. 아, 나이스. 넣었다.
야, 오른쪽 여기 2층 브리기테 쪽하고.
넣어버렸지. 왼쪽 아래 위도.
위도우 한 대. 야, 화물 쪽에 용광할게.
위도 따거냐, 위도 따거냐.
난 불이 볼게. 난 불이 밀어줄게. 이거 불이 볼 수 있나? 어?
에이.
나이스.
이지.
캐리.
잘해.
캐레.
위도 어딘지 안 보임. 트래커.
아, 통갈.
라인이 뽕에다가 탱커공.
나머지 형 이김. 버그 버그 버그.
까비.
야, 나 여기 힐 한번.
왼쪽 온다. 위도 왼쪽 온다.
나이스.
오. 아니
야, 불이방벽 깨졌어. 방벽 따고 됐네. 야, 이거 오른쪽.
우리 여기 입구각 막.
근데 뭐 아무것도 없어.
뽕렐리용, 뽕렐리용. 밀어줄게. 이거 밀어줄 수 있나? 어?
에이.
나이스.